자, 제목 한번 우리 한 목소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광야에서 들리는 주님의 음성. 마태복음 15장 32절에서 38절의 기록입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G7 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연합훈련은 완전히 돈 낭비야. 할 필요 없어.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아마 이건 방위비 좀 더 내놔라 이 말입니다. 지금 한국에서 돈 주는 거 너무 작거든. 우리 폭탄 엄청 터뜨리는데 돈 더 줘. 장사꾼이잖아요. 일본과의 지소미아를 중단했습니다. 더 이상 안보를 같이 공유할 수 없다. 그러니까 G7 회담에서 아베가 뭐라 그러느냐? 한국은 신뢰할 수가 없어. 믿을 수 없는 나라야. 이렇게 망언을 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하루가 멀다 하고 미사일 쏩니다. 불장난을 계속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G2 간의 무역전쟁이 벌어져 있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다툽니다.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습니까? 바로 직격탄입니다. 중국 눈치 봐야 되죠. 미국 눈치 봐야 되죠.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악재가 있죠. 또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여파. 뭐 이런 게 이제 경제적인 문제가 막 다 터지니까 기업들이 애를 먹어요. 주가는 2000선 이하로 주저앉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경제 분석을 해요. IMF 같은 환율 위기, 경제 위기가 곧 닥치게 된다. 주의하라. 실제로 세계 경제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율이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이런 변동사항을 딱 데이터를 놓고 딱 보면 몇 년 안에 아주 글로벌 경제 위기가 딱 온다. 이게 주기적으로 있어요. 근데 그 조건들이 지금 맞는 거야. 그렇게 좀 예측을 합니다. 이런 형국이다 보니까 요즘 기업들이 취업문을 닫습니다. 취업 자리가 변변치 않습니다. 대기업 가운데 조사를 해봤더니 하반기 채용하는 곳 예년의 절반도 안 됩니다. 올 하반기에 그런 뉴스를 봤어요. 서민들도 지갑을 열질 않죠. 어떻게든 나 버텨야 돼. 뭐 이런 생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불안한 세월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이에요, 여러분. 그죠? 다 있는 얘기한 거예요. 이런 상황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느냐. 우리가 처한 상황이 딱 광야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완전히 광야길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우리가. 광야는 어떤 곳이에요? 황량해요. 메말랐어요. 물도 없어. 목말라. 먹을 것도 없어요. 배가 고파. 위험한 곳이에요. 내일 당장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불안한 삶이 펼쳐지는 곳이 어디냐? 광야다 이 말이에요. 광야. 아, 대한민국이 광야구나. 오늘 우리의 삶이 광야구나. 우리가 읽은 본문, 그 본문의 스토리의 배경이 여러분 광야입니다. 광야예요. 수많은 군중들이 모였지만 광야예요. 그곳에는 역시 배고픔이 있었어요. 먹을 걸 구할 수가 없었어요. 배고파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본문을 다 읽었잖아요. 이 스토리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남자만 4,000명이 먹었어요. 남자만 4,000명이라는 얘기는 어린이와 여자들까지 합하면 좋게 10,000명은 넘었을 대단한 군중들이 배불리 먹었다. 큰 기쁨의 잔치가 그 배고픔의 땅 광야에서 펼쳐졌다. 완전한 반전이에요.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오병이어 이후에 일어난 비슷한 기적이죠. 우린 이 기적을 칠병이어라고 부릅니다. 그 기적의 현장. 본문을 이제 보고 묵상하는데 유독 제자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크게 부각이 됩니다. 그 안에 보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보여요. 그 음성은 광야 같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 당시 광야에 사셨던 예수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더라. 묵상 중에 깨달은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기 원합니다. 자, 먼저 그 광야의 상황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자, 우리 읽어봅시다. 본문 32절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이런 말이죠. 얘들아, 다 불렀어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사흘 동안이나 저 사람들이 나 따라다녔잖아. 말씀 듣고 은혜 받잖아. 근데 굶고 있다. 먹을 게 하나도 안 보이네. 야, 불쌍해서 어쩌냐. 세상에 저 그냥 못 먹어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 거 봐. 내가 지금 이대로 그냥 보냈다가는 길거리에서 쓰러질 것 같다. 나 뭐라도 먹여서 보내야 될 것 같아. 나 그냥은 못 보내겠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 마음이에요. 보이세요? 다 그냥 못 보낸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세요. 어떻게든지 쓰러지지 않게 먹을 것 챙겨주시려는 마음이 예수님 마음이다 이거예요.
광야 같은 세상에 우린 살아갑니다. 주님 말씀 따라 그렇게 살아가요. 우린 오늘도 예배당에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살아가요. 그 예수님이 우리 안 보고 계실까요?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삶에 먹거리가 떨어지는 걸 아실까 모를까? 아세요. 세상에 얘야, 네가 믿음 생활한 지 3년이나 됐구나. 세상에 너 1년 동안 열심히 생활하고 있구나. 근데 네 삶을 보니까 힘들어서 어쩌냐? 너 생활이 그렇게 너무 힘들어서 어쩌냐? 너 이대로 내가 그냥 뒀다가는 야, 너 쓰러지게 생겼다. 내가 너 좀 뭐 좀 먹여야지. 내가 그냥은 못 놔두겠다. 그 말씀 들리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아픔과 어려움을 아무도 몰라줘요? 나만 막 울고 있는데 아무도 몰라. 나 힘겨워서 그냥 피토할 것 같은데 아무도 상관 안 해. 너무너무 배가 고픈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요. 여러분 힘을 내라 이 말이야. 예수님이 그러세요. 내가 너 그냥 못 놔두겠다. 내가 뭐 좀 먹여야지. 주님이 아신단 말이에요. 주님이 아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기진맥진한 상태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삶 속에서 얼마나 힘겹게 버텨내고 있는지를 아신다. 그리고 그 삶을 주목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게 왜 중요할까요? 왜 중요해요? 그 예수님의 긍휼의 시선에서 내 인생의 반전과 기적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예수님께서 나 그냥 못 보내. 뭐 좀 먹여야겠다? 이런 의견이시잖아요. 자, 이 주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야, 나 10,000명 정도 될 것 같은데 나 먹을 거 줘야겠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을 딱 하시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렇게 놀랍게 반응합니다. 33절 읽읍시다. 시작. 제자들이 이르되 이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laughs> 예수님 말씀에 바로 방기 No. 뭐 No Japan만 있는 게 아니라 No 예수님도 있더라고. No 이거예요. 방기. 아유, 예수님 상황 판단 좀 해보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우리가 어디예요? 어디서 떡을 얻어서 배부를 만큼 먹여요? 집이 있어요. 물이 있어요. 인가가 있어요. 먼지만 풀풀 날려요. 세상에 어디서 10,000명을 먹여요? 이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어떤 마음도 있어요? 예수님, 뭐 마을에 내려가서 뭐 떡을 구할 수 있어요. 우리 돈 없어요. 한 푼도 없어요. 조건이 안 맞아요. 상황이 안 맞아요. 이 말이죠. 그렇죠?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 맞는 말이에요. 현실을 정확하게 진단했다고. 누가 틀렸어요? 예수님이 진짜 틀린 거예요. 안 맞아요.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구해요? 그렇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런데 <laughs> 여러분, 제자들의 이 모습을 딱 보니까 누가 생각났어요? 누구 생각나요? 전 딱 저던데. <laughs> 저예요. 딱 우리 모습이더라고. 우리가 삶에서 어려운 문제를 딱 만나잖아요. 특히나 경제적인 문제 앞에 딱 서면 문제가 딱 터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태도더라고. 이런 태도예요. 어떤 마음이냐 이런 거예요. 아, 믿음 좋죠, 예수님. 저 믿잖아요. 믿음 좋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저 밑줄 쫙 그어놓고요. 제가 몇 번 읽었어요. 제가 잘 알아요. 근데요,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나 완전히 바닥이거든요. 사방을 둘러봐도 아무도 없어요. 제가 가진 거 없어요. 조건이 안 맞아요. 상황이 하나도 안 맞아요. 근데 저한테 그냥 성경에선 그러네요. 할 수 있다고, 뭐 배부르게 될 거라고. 어느 세월에요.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마음 안 먹으세요 혹시? 나하고는 좀 거리가 있을 것 같아. 이런 거. 왜 그러냐면요, 우린 너무 현명해요. 우린 너무 상황 판단을 잘해요. 여러분, 상황 판단을 기가 막히게 해요. 두드리면 바로 나와. 계산이 정확해요. 그래서 늘 이런 식이에요. 너무 똑똑해. 마치 제자들을 닮았어요. 예수님은 이런 우리의 상태를 잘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너무 잘 아세요. 그런 생각 할 것도 알아. 그래서 예수님이 막 책망하셨나요? 너는 왜 그따위야? 왜 그런 말을 해? 왜 그렇게 믿음이 없어? 이렇게 질책하셨어요? 오늘? 질책 안 하시더라고. <laughs> 책망 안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으실까요? 봅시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떡 있어? 떡이 몇 개나 있어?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해요? 예수님, 떡덩이 보니까 저희 한 7개 하고요, 고기 한 두어 마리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현재 오늘 가지고 있는 니들이 가진 거 뭐야? 보잘것없어 보이는 먹거리를 물어보세요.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라고요. 10,000명이 먹어야 돼요. 10,000명이 먹어야 되는데 빵 7개 하고 떡 7개 하고 고기 2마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 이게 연결이 되시냔 말이에요. 뭐하러 물어봐요. 시간 낭비지. 아, 두어 사람 먹으면 식성 좋은 사람은 그냥 한 입에 그냥 빵 7개 털어넣지. 안 그래요? 그까짓 거 뭐라고 그걸 갖다 물어보시냐고.
왜 그걸 물어보셨는지 우리가 본문을 읽어가면 해답이 보여요. 왜 그러셨을까? 자, 35절에서 38절, 우리 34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아멘. 뭐가 4,000명? 아니 여자와 아이들까지 10,000명을 먹이는 재료가 됐어요? 뭐가 재료가 됐어요, 여러분? 그랬어요, 진짜? 그게 재료 맞아요? 그게 씨앗이 됐어요? 그거요, 맞아요. 떡 7개, 고기 2마리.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그 보잘것없어 보이는 양식이 인간의 상식을 넘어서는 하늘이 베푸는 기적을 만나는 출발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말도 안 되는 게 연결이 되더라. 주께서 역사하시니까. 예수님은 문제 앞에서 전전긍긍하는 우리에게 오늘 동일하게 똑같이 물으세요. 여러분에게 뭐라고? 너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네가 오늘 가진 게 뭐야? 내게 가져올 수 있는 떡이 뭐야? 고기가 뭐야? 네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야? 가만히 있지 말고 도전해 볼 수 있는 일이 뭐야? 그렇게 웅크리고 가만히 떨고 있지 말고 뭔가 움직일 수 있는 일이 뭐야? 그렇게 물으세요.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가진 떡 7덩이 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가져가야 돼요. 올려드려라. 그러면 중요한 게 일은 누가 해요? 내가 해요? 제자들이 떡 만들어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을 진행하신단 말이에요. 그 떡과 물고기를 제물로 드리더라. 여러분, 우리 레위기 읽었잖아요. 제물이라니까 제물의 법칙. 제물을 올려드리니까 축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가 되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의 선물이 하늘로부터 쏟아져 내려오더라. 우리 늘 죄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막 허덕여요. 문제만 안고 살아가요. 그런 우리 인생을 그 떡덩이와 물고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더라. 다시 축복의 물줄기가 터지게 하시더라 이거예요. 중요한 공식이 있어요. 떡 7개, 고기 2마리 내가 야금야금 먹으면 나는 배불러요. 한 끼 식사. 예수님께 올려드리면 10,000명이 먹어요. 아멘. 달라요, 이게. 달라요.
그럼 저는 사역할 때 버릇이 있어요. 저는 일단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올려드려요. 주님께 먼저 심어요. 그 다음에 맡기고 길을 가요. 제가 제일 처음에 그 교회 개척을 도왔던 교회가 진월동에 있는 기쁨이 있는 교회예요. 배수경 목사님 교회. 거기 음향 세트를 해드렸어요. 왜 해드렸느냐? 갖고 있었어요. 그것도 후원 받았어. 예. 아직도 생각나요. 고재훈 대표라고 뭐 연락이 왔더라고. 독림동에 좋은 게 있다고 세트를 가져왔어요. 내 있으니까 있는 거 그대로 흘려보내서 해줬어요. 그 똑같은 세트가 또 하나 있었어. 스피커 세트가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디다가 해드렸느냐? 서울의 그 신림동 교회 말씀드렸죠? 구원의 우물들 교회, 그 빈민사역 하시는 최정호 목사님 교회, 이게 스피커예요. 달아드렸어요. 서울까지 올라가서. 예. 영상도 해드려야겠다고 생각해가지고 돈 없잖아. 그래서 중고로 샀어요. 아, 중고 사면 되잖아. 내 손에 있는 거니까 그 정도는 사겠더라고. 그래서 영상을 해드렸어요. 예. 지하실에 여기가. 지하실. 무슨 문제가 있을까? 지하실에. 습기가 문제예요. 예, 습기가 문제예요. 다행히 그때 우리 교회 그때 출석했던 어떤 형제님이 본인이 회사에서 좋다고 뭐 위니아 제습기 새 거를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놔뒀어. 어디로 보낼까? 서울로 보냈어요. 예, 습기 제거 거기서 해야지. 우리는 괜찮다고 보냈어요. 여러분, 이거 딱 보니까 떡 7덩어리 아니에요? 그때 갖고 있었어요. 주님께 심었어요. 솔직히 뭐 이거 대단한 거예요? 뭐 대단해요. 그거 할 수 있지. 갖고 있는 거. 떡 7덩이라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렇게 주님께 드렸어요. 어찌됐든 그 음향과 영상을 통해서 예배가 시작이 됐고 그 교회가 3년 동안 예배를 드리고 교회가 자라났어요. 여러분한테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아시죠? 여러분, 이 구원의 우물들 교회는요, 원룸에서 개척한 교회예요. 최종욱 목사님 그리고 이분들이 다 공공근로하시는 어른들이에요. 폐지 줍고 그 동사무소에서 일하는 거 있죠? 공공근로 그걸 해요. 이 최 목사님이 공공근로를 같이 했어요. 그러면서 친해졌어요. 교회 하자는 말도 안 했는데 목사님이 본인이 그렇게 삶에서 보여주니까 이분들이 나는 교회는 안 다녀봤는데 최 목사가 교회 하면 나 갈게. 그래서 그럼 뭐예요? 그래서 모인 데가 이 원룸이에요. 이렇게 시작된 교회예요. 여러분. 자, 이 소문이 났어요. 이렇게 사역하신다는 소문이. 그러니까 이제 주위에 어때요? 후원 그룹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후원 뭐 헌금도 들어오고 뭐 이렇게 돼요. 일이 이제 확장이 됐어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지하실로 이전을 하게 됐어요. 예. 여러분, 그러면 후원 헌금 들어오면 이제 조금 괜찮잖아요. 월세도 좀 내고. 그게 1번이잖아. 그잖아요. 근데 이 양반은 안 그래요. 최종욱 목사님 안 그래.
흘려보내느라고 바빠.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느라고 바빠. 어디다 보내느냐? 그 지하실에 있는 교회가 해외 선교한다고 캄보디아에 있는 선교사님, 아프리카에 있는 선교사님, 인도에 있는 선교사님, 일본에 있는 선교사님들한테 20만 원씩 쪼개갖고 보내. 그게 150만 원씩 보내. 주위에 어르신들, 뭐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어르신들 하면은 뭐 바리바리 싸가지고 뭐 해서 매달 그렇게 보내고 섬겨요. 여러분 놀라지 말아요. 그렇게 선교헌금과 주위에 흘려보내는 게요, 한 달에 300만 원씩이에요. 지금 오늘의 얘기 드리는 거예요. 자기 것 먼저 챙기는 게 맞잖아요. 좀 바보 같지 않아요? 떡 좀 있는 거 내가 좀 먹지 뭘 그렇게 드리냐고. 여러분, 우리 칠병이어의 기적을 지금 보고 있어요. 칠병이어의 기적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만드셨죠? 아버지께 기도하고. 자, 이 구원의 우물들 교회도 보세요. 이 최정욱 목사님, 이 칠병이어의 법칙을 아는 분이에요. 흘려보내요. 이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개척한 지 3년 됐다 그랬어요. 여러분, 보통 일반적인 교회는 95%가 문 닫는다고 이쯤 되면. 3년 됐어요. 지금 일어난 일 보세요. 지난 6월쯤인가 소식을 전하셨더라고. 최 목사가 사고 쳤습니다. 뭔 일이야? 100평 되는 건물을 계약했습니다. 100평? 우리 건물이 5개층 다 하면 150평이에요. 이거 한 3분의 2 정도 되는 한 층에 100평짜리 서울 신림동에다 계약했대. 야, 이 양반이 정신이 있어. 보증금만 7천만 원이에요. 월세가 230이야. 리모델링 해야 되잖아요. 100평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아무리 안 들어가도 3, 4천은 우습게 깨져요. 그러면 1억이 필요한 거야. 6월 달에 그 소식을 올렸어요. 9월 달에 입당한대. 누구 닮았더라고. 근데요, 이 구원의 우물들 교회가 그 목사님의 그 성도들이에요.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닮아가나 봐. 흘려보낼 줄 아는 목사님 밑에 다 닮았어. 이분이 만수 형님이래요. 만수 형님 그래요. 형님하고 불러. 목사님이 예배 시간에 그렇게 부르는 거 아닌데 평소에 그러면 그렇게 살갑게 지내요. 형님 동생하고 이렇게 보내고. 그 만수 형님, 이게 얼마나 누구한테 대접 못 받아본 분들 아니에요. 근데 대접하는 거야. 사랑해주고 안아주고. 어? 이 만수 형님이 목사님한테 오셨대. 뭘 갖고 오셨느냐? 이 약봉지 보세요. 약봉지. 메디칼 약국. 여기다가 본인이 폐지 주워가지고 모은 거 10원짜리까지 긁어가지고 20만 2천 원을 헌금을 하시더래요.
이 눈물 어린 떡덩어리가 씨앗이 됐어요. 여러분, 성도들이 너도 나도 동참하기 시작해요. 보증금이 다 찼어요. 할렐루야. 2달 만에 찼어요. 리모델링 비용이요? 해결됐을까 안 됐을까? 해결됐더라고. 해결됐어요. 1억이 끝났어 그냥. 말이 돼요? 아니 이제 물어볼게요 여러분. 불안에 떨지 마요. 여러분한테 헌금하라는 얘기 아니니까. 불안에 떨지 마. 그런 얘기 아니니까. 칠병이어의 법칙을 좀 보잔 말이에요. 이거 이해가 가요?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말해봐요. 말이 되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 이 말이야. 지금은 성구를 구해요. 야, 뭐 제스는 저는 뭐 욕심 없습니다 이런데 크리스탈 강대상이 들어와. <laughs> 끝났어요 이것도. 목회실에 소파를 놓으시대. <laughs> 소파도 끝났어요. 성전 의자 거의 채워졌어요. 그분 없어요 지금도. 이번 달에도 본인 성전 건축하면서도 어김없이 해외 선교 다 하시더라고. 주님이 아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 칠병이어의 기적이 떠올랐어요. 저도 마음 먹고 있어요. 우리 구원의 우물들교회 입당하기 전에 뭐를 좀 보내드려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식이 보이십니까? 칠병이어의 법칙. 작은 내 것 주님께 올려드리고 흘려보내고 살면 반드시 기적을 보게 된다. 할렐루야. 그걸 믿으시란 말이에요. 주님이 오늘 물으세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없어요. 그러지 말라고. 여러분 어제 선한 친구들 창립예배 참석해서 다 보셨잖아요. 네? 이렇게 참 은혜롭게. 제로에서 시작하거든요, 여러분. 제로였어요, 제로. 없어. 그잖아. 단체 어제 창립했으니까. 준비된 거 없어요. 그러나 어떤 정신으로 모였어요? 여러분, 칠병의 법칙을 아는 사람들이 모였다고. 그 모인 소수가 저마다 가진 떡덩어리 모아보자고 지금 모인 거예요. 왜? 그러면 누가 일하세요? 주님이 일하시니까. 그걸 믿으니까. 그래서 어제 담대하게 선포했잖아요. 기도하는 대로 그렇게 선포했어요. 매년 30개에서 50개의 교회를 돕겠습니다. 뭔 배짱으로? 주님을 믿으니까. 우리 떡덩어리 올려드렸으니까.
10년이면 몇 개 교회를 도울 수 있어요? 예, 많게는 500개 교회를 도울 수 있는 단체가 되겠다. 그리고 공식적으로 그 1호 교회를 누구로 하겠다? 함평에 있는 평강생명수교회, 컨테이너 교회 그 900만 원짜리 하나 사서 지어주고 싶다. 그렇게 선포한 거예요. 그게 될 겁니다. 10년 안에 500개 작은 교회에 떡을 나누는 선한 친구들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중심에 사랑하는 기쁘고 즐거운 교회 모든 성도들이 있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이 주신 떡을 신나게 나누는 제자들 모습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신나. 저 사역하면 신나거든요. 나중에 꼭 작은 교회 세울 때 여러분 와서 풀칠이라도 해봐요. 바닥이라도 한번 닦아봐. 우리 교회에 막 데코타일 깔고 이것만 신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아는 게 그랬어요. 똑같아요. 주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거는. 난 내 삶의 문제가 거기서 다 풀리더라고. 다 해결이 돼요. 너무 행복한 거야. 우리 작은 교회에 떡을 나눠주며 신나게 사는 인생이 됩시다. 아멘. 결론을 맺습니다. 썬다싱이라고 하는 크리스찬 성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어느 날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고 있었어요. 너무 춥고 강풍과 폭설에 고통스럽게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예요. 길을 가다 보니까 사람이 한 명 쓰러져 있는 거야. 그래서 막 두드려봤어. 숨만 겨우 쉬는 거예요. 숨만 겨우 떠 쉬어. 이대로 놔두면 딱 죽게 생겼는 거야. 그러니까 썬다싱이어도 크리스찬이잖아. 그냥 못 가는 거예요. 둘러봐서 팔로 일어나 봐라. 당신 여기 있으면 죽는다고. 막 힘겹게 이제 길을 딱 가려고 하니까 옆에서 어떤 사람이 막 우리 옆으로 확 지나가면서 한마디 내뱉어요. 이보시오. 아, 혼자 가기도 힘든데 그를 안고 가. 그래서 당신도 죽어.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사람이 막 가는 거예요. 근데 버려두고 갈 수가 없어. 나만 살자고. 그를 또 안고 부둥켜 안고 몇 시간을 걸어서 계속 가는 거예요. 몇 시간을 갔는데 앞쪽에 또 저만큼 보니까 사람이 한 명이 또 쓰러져 있어. 잠깐 내려놓고 또 가서 봤어요. 봤더니 누구냐? 아까 자기를 지나서 스쳐 지나갔던 그 사람이에요. 혼자 길을 가다가 쓰러져 죽었어. 근데 가만히 보니까 썬다싱이 자기 몸에서 땀이 나는 거야. 그 추운데. 왜 땀이 나요? 둘이 부둥켜 안고 왔잖아. 힘드니까 땀이 나잖아. 그리고 둘이 부둥켜 안고 있으니까 체온이 있잖아요. 서로 따뜻하게 해줬잖아. 둘 다 살았어요, 여러분. 이거예요, 여러분. 서로의 체온 때문에 산다. 우리가 서로 끌어안으면 살아요. 나 혼자 가면 죽어!
부둥켜 안으면, 내가 남들 도우려고 어깨를 들쳐매면, 그러면 살아. 사랑하는 여러분, 이 법칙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살려고 그냥 가면 죽지만 내 체온을 나누고 힘을 나누고 희생하면 같이 산다. 주님이 여러분께 오늘 묻습니다. 얘야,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그렇게 물으실 때 내가 가진 떡덩이 그 손에 올려드리면서 인생에서 칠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